대출 천국의 서민금융 두번째 이야기. 신용등급 낮은 사람도 대출이 필요해요. 흔히 노인, 부녀자, 장애인 등을 사회적 약자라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막다른 골목에 몰렸지만 돈을 빌릴 수 없는 사람도 분명히 사회적 약자입니다. 가진 돈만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없을 때 금융기관에서 대출을 받는 것은 자본주의 사회에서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금융기관 대출은 친구에게 사적인 도움을 구하는 것과 근본적으로 다른 계약행위일 뿐입니다. 당당하게 빌리십시오. 대출 천국에서 당당하게 빌려보십시오. 서민에겐 이자도 중요하지만 대출 기회가 더 중요합니다. 서민금융이 위태로워지면 불법 대출이 심각해지고 마음 둘 곳 없는 금융약자들이 극단적인 생각도 떠올릴 확률도 높아지게 됩니다. 이럴 때 힘이 되어드리는 대출 천국이 되겠습니다.